안녕하세요. 중동한의원의 김범석원장입니다. 오늘은 성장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큰 키를 선호하는 게 마치 유행같이 되고 있는데요. 우선 어린이 성장에 있어서 유전적인 요인이 얼마나 작용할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집은 키가 다 작으니까 우리 아이들도 어쩔 수 없어 하고 지레 포기하고 계시지는 않으셨는지요? 의학적으로 키를 결정하는 것은 유전적인 요인이 23%, 영양상태가 31%, 운동이 20%, 환경적인 요인이 26% 정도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연구 결과에서 알 수 있듯이 약 77%가 후천적인 요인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장기 때에 적절한 관리와 치료를 해준다면 노력 정도에 따라서 더욱더 성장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키 작은 부모님들 미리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나이에 따른 성장 속도를 알아볼까요? 성장은 우선 출생에서부터 2살까지는 연평균 무려 10에서 25cm까지 급속하게 크고요. 2살부터 사춘기 시작 전까지는 5에서 6cm, 사춘기 시작부터 14에서 15세까지는 7에서 12cm로 2차 급속 성장기를 맞게 됩니다. 그리고 만 15세 이후에는 성장판이 열려 있는지의 여부에 따라서 3에서 5cm 정도 크게 되지요. 자, 이렇듯 살펴보니 아이들의 성장이 급속하게 이루어지는 급속성장기가 두 번 있게 되죠. 1차는 출생 후에 2년까지 무럭무럭 자고나니 커있고 자고나니 커있고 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잔병치레를 하여서 아이가 편히 잠을 못 자거나 하면 성장에 필요한 시간이 부족하게 됩니다. 보통 감기에 걸려서 앓게 되면 일주일 정도는 성장을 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후에 몸 상태가 회복되게 되면 다시 못다한 성장을 쭉 따라잡게 됩니다. 흔히 따라잡기 성장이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감기가 나아서 이제 따라잡기 성장을 해야 하는데 감기 치료를 항생제나 소염제 등으로 해서 증상만 계속 잡아가게 되면 아이의 면역 기능이 제대로 발달을 못하게 됩니다. 결국 면역 기능의 작동을 항생제나 소염제 등이 방해하게 되죠.
우리 몸의 면역이 발달하려면 우리 몸의 면역계가 감기를 싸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는데, 항생제나 소염제를 사용하게 되면 증상을 없애는 대신에 우리 몸의 면역계통이 발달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감기를 자주 앓을 때 체질 개선하는 한약 처방을 받아서 면역력을 증가시키고 나아가서 감기 증상에도 한약 처방으로 감기를 이겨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1차 성장기를 잘 보내고 성장이 잘 이루어진 이후 사춘기 직전까지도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이때에는 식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시기에는 어린이집에도 가게 되고 학교도 가게 되면서 인스턴트나 산성 음료수, 과자 등을 많이 접하게 되죠. 성장에 방해가 되는 요소가 하나 더 늘게 되었네요. 이때 식습관이 잘못 형성되면 성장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결국 이 시기에도 적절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 그리고 적극적인 한방치료를 통해서 성장 부진을 치료할 수 있고 기간상으로도 꾸준한 성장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춘기에 접어들기 시작하는 상태에서 사춘기가 끝나가는 나이에서는 1년에 7cm 이상씩도 크게 되는 급속성장기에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키가 크는 아주 피크인 시기지요. 이 시기는 그리 길지 않아서 이때를 놓치게 되면 한 해 3cm 미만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 성장 속도가 줄어드는 시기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2차 성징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이때에는 성장치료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져야 성장 부진을 따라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의 성장은 시기가 있는데요. 우리 아이의 성장치료에 가장 적당한 시기는 언제일까가 궁금하시죠? 일단 영유아기에 잔병치레가 많은 아이들은 감기나 식욕부진 등을 없애주는 게 사실 성장치료의 시작입니다. 아이들이 한약을 먹고 잔병치레 없이 잘 크는 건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다 잘 아는 사실이죠. 너무 어린 시기에 보약 쓰는 게 안 좋은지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요. 한의원에서 아이의 상태에 따른 한약 처방을 받게 되면 빠르면 생후 100일부터 면역력 강화와 체질 개선을 위한 보약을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먹는 보약 한 첩이 어른이 돼서 한 재씩 먹는 보약보다 나은 것이죠.
이렇게 잔병치레가 많은 아이들, 식욕이 없고 복통, 설사, 변비 등 소화기 질환이 있는 아이들, 특히 같은 또래에 비해서 키가 현저히 작은 아이들의 경우에는 성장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울러 한 해 한 해 커온 상태에서 작년보다 갑자기 성장이 둔화된 아이들이나 1년에 4cm 이하로 성장하는 아이들도 성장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신 중에 엄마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좋지 않았던 경우에도 성장이 늦어지지 않나 잘 살펴야 하고요. 그럼 이러한 성장치료를 한의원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살펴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선 아이의 체질과 증상이 중요합니다. 어떠한 한 가지 약만으로 모든 사람의 성장이 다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양방의 성장 호르몬 치료만 해도 크라는 키는 안 크고 손가락과 발가락 등 사지 말단만 자라는 말단 비대증 등 여러 부작용을 가지고 있지요. 성장을 촉진하는 호르몬을 강제로 놓아주면 잘 자랄 것 같고 또 잘 자라야만 할 것 같지만 호르몬만으로 성장이 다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강한 치료 방법일수록 아주 강한 부작용도 동반을 하니까요. 한의원에서는 아이의 상태에 따른 맞춤 처방을 통해서 이런 부작용을 없애고 성장 치료를 하게 됩니다. 주로 하게 되는 한약 처방은 뼈, 골수, 연골 등을 보강 자극하여서 성장판의 활동을 돕고 부드럽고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또한 몸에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고 성장점을 찾아서 성장판을 자극해 주어야 하는데요. 결국 이러한 성장점들에 대한 침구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성장치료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키가 크는 데 있어서 척추의 바른 성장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척추 검사를 통해서 경추, 흉추, 요추의 비틀어짐을 확인해야 합니다. 휘어진 상태의 척추는 정상적인 척추보다 키가 크는 데 있어서 방해 요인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경우 추나요법을 통해서 휘어진 척추를 피게 되어서 척추의 바른 성장을 도와줍니다. 또한 발의 아치가 낮은 평발이 있는 경우 다리 뒤쪽 근육에 과도한 긴장을 유발하여서 근육이 늘어나지 않으면서 척추의 성장을 방해하기 때문에 자세 보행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여서 O자형, X자형 다리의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척추와 다리 길이, 평발 등 성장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검진하고 나아가 한의학 고유의 체질 개선을 통해서 면역력 증강과 성장치료를 병행함으로써 부작용 없고 속까지 꽉 찬 성장을 하게 도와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식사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먹는 것으로부터 우리 몸이 생겨나고 유지되고 성장하는 것은 당연한 상식입니다. 우선 성장기 아이들의 경우 인스턴트와 탄산음료 등을 피해야 한다는 것은 기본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동의보감에서는 신체의 근본이 되는 것으로 인체를 구성하고 생명활동을 유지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물질을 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정은 신체보다 먼저 생겨서 몸의 근간을 만들기 때문에 정이 있어야 사람이 생겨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정은 5장, 6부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정이 모자라거나 없으면 사람 또한 성장이 더디게 됩니다. 한마디로 5장 6부에 있는 정이 부실해지면 사람 또한 제구실을 하기 힘든 것이지요. 신체의 근간이 되는 정을 보존하는 데 가장 중요한 장부는 신장입니다. 신장은 몸 안에 있는 수분을 관리할 뿐 아니라 오장육부에 정을 받아서 저장하는 기관이므로 정을 보존하는 비결은 신장에 달려있다고 할 수가 있지요. 아울러 정을 보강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골고루 먹고 인체 내에서 잘 소화 흡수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오곡의 진액은 질 좋은 영양분이 되어 뼈를 구성하는 골수로 스며들어서 골격을 튼튼하게 할 뿐 아니라 뇌수에 영양을 공급하여 머리도 좋게 만들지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음식에서 정이 생산되는 것은 아닙니다. 황제내경에서는 입맛에 척척 달라붙는 달고 향기로운 음식은 정을 잘 만들지 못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담담한 맛을 내는 음식만이 정을 생산하기 때문에 어릴 적부터 담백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하였죠. 맛이 담담한 음식으로는 벼, 보리, 조, 기장, 콩 등 오곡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달고 자극성 있는 인스턴트 음식은 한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입맛만 자극할 뿐 성장에는 좋지 않은 것이죠. 따라서 청소년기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는 신장의 기능을 강화하여서 정을 보강하고 영양 많고 담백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소화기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성장을 돕는다고 하는 특정 음식을 집중적으로 섭취하기보다는 편식을 피하고 골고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중고생들은 학교나 학원에서 밤 늦게까지 공부하고 돌아오기 때문에 실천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지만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밤 10시 이후에는 빨리 잠자리에 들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성장판을 자극하는 줄넘기나 농구, 철봉에 매달리기 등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요. 성장장애에 대한 한방요법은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 이유는 호르몬 치료를 위주로 한 양방의 치료 방법에 비해서 한방성장치료법이 아이들의 신체 전반적인 성장을 촉진하고 몸의 면역기능 향상을 위주로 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아이들의 키, 몸무게와 체형 등 균형 잡힌 성장 발육을 가능하게 하고 잔병치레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안전하면서도 장부를 고루 다스릴 수 있는 한방요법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웃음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